누가복음 17장 22절 구원론 보도록 하겠습니다. 22절부터 37절까지 보면 종말시대에 있을 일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 종말시대에 예수님의 재림 때 어떠한 사람이 구원을 받고 어떤 사람이 구원을 받지 못하는가라는 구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 재림 때이기 때문에 뭐 믿음의 사람이냐 믿음의 사람이 아니냐 이런 것은 기본적인 어떤 구원론이고, 믿는 사람 중에서 어떠한 사람이 구원에 들어가고 구원받지 못하게 되는가 이렇게 보는 게 좋겠지요. 누가복음 17장 22절입니다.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때가 이르리니 너희가 인자의 날 하루를 보고자 하되 보지 못하리라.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저기 있다 보라 여기 있다 하리라. 그러나 너희는 가지도 말고 따르지도 말라 해서 인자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따라가는 사람은 구원에서 제외가 됩니다. 그것은 주님이 아닌 다른 사람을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우상 숭배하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24절 번개가 하늘 아래 이쪽에서 번쩍이어 하늘 아래 저쪽까지 비침같이 인자도 자기 날에 그러하리라. 예수님은 육신으로 오시지 않고 하늘에서 구름을 타고 오시기 때문에 번개처럼 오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먼저 많은 고난을 받으며 이 세대에게 버림받 되어야 할지니라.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 때도 그러하리라 해서 노아의 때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라는 여기에 구원에서 제외된 사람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의 때에 노아의 때와 같다 해서 노아의 시대를 비교를 하면서 되어 있는데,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해서 노아 시대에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간 사람 중에서 홍수를 통해서 멸망받은 사람이 많이 있지요. 그럼 노아 시대에 방주에 들어갔던 사람 8명, 방주에 들어갔던 날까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는 어떤 일반적 사회적인 문화현상에 그대로 따라갔다는 사람들이 방주에 들어가지 못함으로 홍수에 억몰려서 멸망받게 되는데, 그들은 믿는 사람이었을까 안 믿는 사람이었을까라고 했을 때 그 당시에 노아가 아담의 10대 손입니다. 아담의 10대 손이라는 것은 아담의 최소한 3대 4대와 같이 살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3대 4대가 같이 살고 1000년 가까이 사는 그 시대에 아담이 하나님 앞에 뭔가 언약을 어겨서 하나님의 멸망받은 이야기, 그 다음에 가인과 아벨 중에서 가인이 악을 행하고 아벨을 죽였던 이야기, 아벨이 어떻게 해서 죽임당한 이야기, 그 다음에 셋이 어떻게 여호와의 이름 불렀더라라는 이야기, 그 다음에 그런 이야기들을 쭉 알고 있는 사람들이죠. 거의 대부분 천년 가까이 살면서 어떤 사회적인 현상이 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을 하시고 하나님께서 어떠한 걸 싫어하시고 그와 같은 내용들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노아가 아담의 10대 손으로서 그 시대에 그랬을 것이다. 그 중에 믿음의 사람들이 이와 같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서 멸망받았더라라는 부분으로 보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창세기 6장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로 아내를 삼는지라. 그게 장가가는 거예요. 그게 시집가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믿음의 사람을 말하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들이 안 믿는 여인을 택해서 자꾸 결혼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홍수가 있으리라 방주를 지어라 하면서 반년 동안 준비하면서 노아가 의를 전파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 말을 거부하는 거죠. 순종하고 방주에 안 들어오는 거죠. 하나님의 아들들이 왜 안 들어오느냐? 사람의 딸들이 좋아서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도 하나님의 아들들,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 보고 자꾸 자꾸 그들과 취해서 그들과 결혼을 하면서 어떤 세속, 세상, 주님의 재림에 대한 관점보다는 육체의 결혼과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세상이 되다 보니까 주 맞을 준비를 하지 못해서 결국은 들림받지 못하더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노아의 때와 예수님의 재림의 때가 거의 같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28절 또 롯의 때와 같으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의 때, 네, 롯의 때 소돔과 고모라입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지었더라. 그런데 그들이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돼서 다 멸망당하게 됩니다. 역시 롯도 그 베드로서 보면은 롯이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심령이 상하니라. 심령이 상처를 받니라. 그렇게 됐어요. 소돔과 고모라 성의 결혼제도, 소돔과 고모라 성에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는 이와 같은 문화적 현상들은 거의 동성애 중심한 신앙이었죠. 동성애 중심한 삶이었죠. 동성애 중심한 문화였죠. 그 속에서 상처를 받았다는 것은 그것이 싫었다는 얘기죠. 싫었다는 거예요. 오늘날도 우리나라에서 얼마 전 동성 결혼을 했죠. 어떤 사람이 들어가서 반대한다고 막 시위를 했어요. 상처를 받는 거죠. 동성애를 통해서. 그래서 롯도 그랬더라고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 재림 시대도 동성애 문화가 확산되면서 그것 때문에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지만은 그렇게 갈 경우에 들림받기가 어렵다. 구원에서 제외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동성애 중심한 것은 절대 구원이 안 됩니다. 절대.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에 어긋나기도 하고 남성과 여성의 성윤리에 어긋나기도 하고 그 자녀들에게 어긋나기도 해요. 그 자녀들에게. 사회에서는 인정할 수 있죠. 사회. 왜냐하면 사회는 누가 지배를 하기 때문에? 사단이 지배를 하기 때문에. 사회는 온 세상은 악한 자의 언에 처한 것이며 세상 임금이 오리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마귀가 그런 부분을 자꾸 조장을 해서 사회 속에 하나의 어떤 문화처럼 만들어내지만은 잘못된 건 잘못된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또 종교단체에서도 뭐 성공회라든가 캐토릭이라든가 이런데 어떤 동성애라든가 이런 것들을 허용한 것 같지만은 성경적으로는 절대 안 된다는 것. 육신의 정욕에 불과하다는 것. 사단에 속았을 뿐이라는 것. 그것은 질병이 아니고 누적된 어떤 상한 감정, 누적된 감정에 대한 결과라는 것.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옳지 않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말할 수 있을 때 우리가 온전한 신앙을 갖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
30절입니다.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그날에 만일 사람이 지병 위에 있고 그 세간이 집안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 것이요. 세간이 집에 있어 그것을 가지러 가면 구원받지 못합니다. 세간이 집안에 있어 가지러 갈 때 주님께서 오시면 들림받지 못해요. 세간은 특별히 나쁜 것이 아닙니다. 다만 롯의 아내가 뒤를 돌아보는 것과 비슷했을 뿐이에요. 롯의 아내가 뒤를 돌아본 이유가 무엇일까요? 거기에 사위가 남아있죠. 사위가. 농담으로 했던 사위가. 그래서 안 나오잖아요. 그리고 자기 집이 있죠. 재물이 있죠. 재산이 있죠. 돌아봤을 뿐이에요. 그런데 죽어버렸어요. 예수님 재림하기 직전에 그 어떤 세간에 대한 소중성은 말할 수 없죠. 아주 중요하죠. 왜냐하면은 도망가 살아야 되기 때문에. 도망가 살면 먹을 것, 마실 것, 시집, 장가, 심는 것 너무너무 중요하죠. 표를 받지 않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그때 이렇게 세간이 집안에 있는 것을 가지려 가는 사이 주님께서 오시면 못 올라간다. 그래서 우리의 초점은 세간이 있어도 먹을 것이 있어도 결혼이 있어도 신앙 관점이 아니면 안 된다고 말이죠. 특히 마지막 시대는 신앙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밭에 있는 자도 밭에 있는 것을 뒤로 돌이키다가 주님 만날 수 없습니다. 밭에 있는 자도 그와 같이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밭에 있는 사람은 왜 뒤로 돌이킬까요? 여러분이 밭에서 하지감자 고추 농사를 지면 다 따서 다 놓죠. 쭉 가져도 따기 위해서. 그러다가 따놓은 걸 가지러 가는 거죠. 그때 주님 와버리세요. 예. 주님 재림 때는 먹는 것, 마시는 것, 입는 것에 너무나 치심하지 말라. 마음을 치우쳐두지 말라. 주님의 초점을 줘야 된다. 초점. 아주 중요해요. 32절입니다. 롯의 처를 기억하라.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여기서 목숨이란 육신의 목숨입니다. 육신의 목숨. 그래서 세간과 밭에서 무엇을 가지러 가려고 하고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는 것도 다 육신의 목숨입니다. 육신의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다가 영혼을 잃어버립니다. 영혼 생각이 주님에게 표대가 맞춰져 있어야 된다. 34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밤에 둘이 한자리에 누워 있으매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죽어죠. 구원입니다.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라. 버려둠. 그래서 심판을 받죠. 여기에 그 밤에 둘이 한자리에 어디에 누워있을까요? 도망가서 누워있습니다. 그죠? 도망가지 않으면 표를 받아야 되고, 표를 받으면 매매를 할 수 있지만은 구원에서 제외되기 때문에 예외죠. 그 밤에 둘이 한자리에 누워있으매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표받지 않고 우상숭배하지 않고 도망가서 부르심에 올라가게 되죠. 물론 이때는 알곡 준비도 돼 있고 기름등불도 돼 있고 달란트도 말씀대로 사용했고 이런 내용이 다 포함되어 있죠. 35절 두 여자가 함께 맷돌을 갈고 있으면 어디 가서? 도망가서. 도망가서 왜 전기 믹스를 쓰지 않을까요?
없어요. 전기 쓸 수가 없어요. 전기 쓰면 어디에서 살고 있는지 다 알게 돼요. 맷돌을 쓰고 있어요. 물론 이제 예수님 당시에는 맷돌밖에 없죠. 근데 예수님 당시에 전기 없었으니까. 그런데 마지막 시대도 마찬가지라는 거. 맷돌을 갈고 있음에 하나는 버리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구원과 심판 극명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5절입니다. 천국, 누가 천국 가게 되는가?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시를 바라고 자기 어린 아기들을 데리고 오매, 어린 아기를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보고 꾸짖거늘 예수께서 그 어린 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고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이런 자가 핵심이죠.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어쨌든 천국 가는 조건 속에 이런 자의 것이니라 라고 됐는데 누가 천국 간다고요? 일단은 어린아기죠. 그런데 어린아기가 단순히 어린아기가 아니고 예수님께 오는 어린아기입니다. 이걸 잘 기억해놔야 돼요. 예수님께 오는 어린아이지 예수님께 오지 않는 어린아기는 제외된다는 거. 예를 들어서 힌두교, 불교, 이슬람 이런 쪽은 제외가 됩니다. 부모 따라서 우상숭배, 부모 말에 거역해서 다른 신 섬기는 거 다 제외가 되죠. 주님께 오는, 주님께. 또 하나 그런 얘기 뭐가 있냐면 16절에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왜냐하면 어린 아기들이 예수님께 오면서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막 꾸짖었어요. 왜 꾸짖었다고요? 어린 아기들 오면서 용납하지 못할 만한 행동과 말을 하고 왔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막 꾸짖었어요. 시끄럽다고. 감히 예수님께 오는데 시끄럽게 올 수 있냐고. 근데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들이 시끄럽게 오고 용납하지 못할 만한 행동을 해도 안 오는 것보다 낫고 다른 신 섬기보다 낫고, 그래서 그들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어쨌든 주님께 오는 자의 것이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구원이 확실하죠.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래서 결단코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천국이 절대 안 된다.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그러나 용납하지 못할 행동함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찾고 주님의 전을 찾고 예배를 하고 그와 같은 어린아이는 하나님의 나라를 반드시 들어갈 수 있다고 말이죠. 어쨌든 교회에 오는 것이 중요해요. 어린아이 같은 경우는 교회에 오는 게 중요하다. 아주 중요합니다. 천국은 교회에 주님 만나러 오는, 그래서 주님 나라를 받아들이는 그런 자의 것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8절입니다. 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태복음 19장에 있는 부분과 같습니다. 계명을 지켜야 구원에 들어간다. 어떤 관리가 물어 이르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으리까? 영생 어떻게 하면 천국 갈 수 있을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하나님 한 분만 선하십니다. 내가 계명을 안 하니 무엇에 대해서 대답을 하고 있는 거죠? 18절에는 영생에 대한 대답입니다. 영생은 어디서 난다고요? 계명에서 납니다. 아니, 영생이 계명에 나다니요. 영생을 얻으려면 예수를 믿으라. 그렇게 맞죠? 우리가 보통 알고 있기는. 그런데 내가 계명을 안 하니 계명 속에 영생이 있습니다. 계명 속에. 계명을 안 하니 간음하지 말라. 간음 속에 뭐가 들어있어요? 간음 속에 천국과 지옥이 달려있어요. 살인하지 말라. 뭐가 달려있어요? 천국 지옥이 달려있습니다. 도둑질하지 말라. 천국 지옥 달려있어요. 거짓 증언하지 말라. 천국 지옥 달려있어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천국 지옥 달려있어요. 여짜오되 이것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이 보화가 문맥상으로는 하늘에서 네게 영생이 있으리라 그 말입니다. 영생이 있으리라. 뭐 할 때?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줄 때. 이 가난한 소유를 다 팔아서 교회에 나눠주라 이게 안 됐어요. 교회에 나눠주라 이렇게 안 됐어요. 성전에 헌금하라 이렇게 안 됐어요. 분명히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라고 됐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인의 구제는 영생의 조건입니다. 그것도 필수 조건. 영생을 얻기 위해서 반드시 구제해야 된다. 구제를 하면 영생에 반드시 조건을 지키는 것이다. 구제, 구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영생 얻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라 하시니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왜 근심해요? 돈을 내려고 하면 근심 안 하겠죠. 안 내려고 하니까 주님께서 하신 말씀과 충돌이 돼서 근심이 되는 거죠. 영생은 얻어야 되겠고 돈을 내기는 어렵고 고민에 빠진 거죠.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그러시되 재물이 있는 사람은, 다른 말로 큰 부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어느 것이 쉬워요? 낙타가 쉬워요. 낙타가 쉬워요. 부자는 어려워요. 진짜로 어려워요. 아주 어려워요. 정말로 힘들어요. 결단코 안 돼요. 듣는 자들이 이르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나이까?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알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알 수 있느니라. 여기서 하나님이 한다는 건 뭐죠? 하나님께서 재물 많은 사람의 마음속에 은혜를 주어서 그 물질 대신 하나님의 나라를 택할 수 있게 할 수 있다고 말이죠. 베드로가 여짜오되 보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것을 다 버리고 주를 따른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현세에서 여러 배를 받고 내세에 영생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해서 확실한 영혼구원입니다. 무엇할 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모든 걸 버릴 때. 그럼 여기서 말한 하나님의 나라는 22절로 가면 어디일까요? 하나님의 나라가 22절로 가면 어딜까요? 예, 가난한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사람은 현세에서 여러 배를 받고 내세 영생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그런데 반대로 하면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않고 자기를 위해서만 쓰게 되면 하나님께서 영생 줄 수 없더라고 말이죠. 그래서 현세의 복이라는 것은 나눔 속에 옵니다. 나눔 속에. 영세의 복도 나눔 속에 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현세복과 영세의 복을 위해서 반드시 나누는 사람이 되어야만 되겠죠. 나누는 사람.